기타의 달콤한 선율과 야생 동식물종의 국제거래, 과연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이 관계를 이해하려면 멸종위기에 처한 야생동식물종의 국제거래에 관한 협약, 줄여서 사이티스라고도 하는 협약을 알아야 합니다. 사이티스는 자연 상태에서 존재하는 야생동식물의 생존이 이들 동식물의 국제거래로 위협을 받지 않도록 하는 목적을 띤 다자간 국제협약입니다. 사이티스는 1975년에 발효하였으며 현재 183개국이 가입해 있습니다. 생물다양성 협약에 견줄 수 있는 대규모 환경협약이죠. 야생동식물의 국제적 거래를 규제하는 이유는 인간의 거래 활동과 이로 인한 경제적인 유인이 야생동식물 밀렵과 과다 채집의 원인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마구잡이식 사냥과 채집은 개발로 인한 서식지 파괴와 함께 야생동식물 개체수 감소의 원인이 됩니다. 특히 이미 멸종위기에 처한 종이라면 이는 더욱 심각한 위협이며 멸종위기종이 아니더라도 지속가능한 이용을 위하여 국제교역을 규제할 필요가 있습니다. 국내에서만 이루어지는 교역이라면 국내법만으로 규제할 수 있겠지만 국제교역이라면 국제적으로 협력을 해야겠죠? 그래서 사이티스와 같은 국제조약이 필요한 것입니다. 이러한 사이티스의 협약기구는 어떤 구조를 이루고 있을까요? 우선 모든 가입국이 소속된 당사국 총회가 있습니다. 당사국 총회는 매 2, 3년에 한 번 개최하여 협약의 멸종위기종 부속서 동식물 보전 상황을 검토하고 부속서 개정을 심의하고 필요시 채택하는 등 협약의 핵심적인 결정을 내립니다. 당사국을 비롯해서 협약의 다른 기구, 즉 상임위원회, 사무국 등의 토의문서와 보고서를 심의하는 최고 의사결정 기관이기도 하죠. 유엔 환경계획에서 맡고 있는 CITES 사무국은 협약의 작용을 위하여 조정, 자문, 서비스 제공 등의 역할을 하며 협약의 이행을 감독하고 당사국 총회와 상임위원회 정기회의를 조직하는 등 협약의 실무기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상임위원회의 가장 핵심적인 역할은 이행과 관련하여 사무국에게 정책 지침을 제공하고 사무국의 예산 관리를 감독하는 것입니다. 이외에도 필요에 따라 다른 위원회와 working group의 업무를 조율하고 감독하는 역할을 담당합니다. 상임위원회 외의 위원회로는 동물위원회와 식물위원회가 각각 동물종과 식물종에 관한 결정에 과학적 기술적 조언을 제공합니다. 이외에도 협약에서는 필요에 따라 여러 현안을 담당하는 working group을 설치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IPBES Working Group, 인터폴 Working Group, 외래종 Working Group 등이 그 예입니다. 이렇게 CITES의 기본적인 사항과 구조를 살펴보았으니 다음 시간에는 CITES의 실체적 조항과 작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영상은 환경부 국립생물자원관의 주최로 만들어졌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